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을이잖아요. 선선한 가을이라서 제가 약간 주황빛 도는 이런 꽃들과 이런 주황빛 꽃들과 가을의 상징인 이런 호박, 다이소에서 구매한 호박, 이걸 centerpiece로 활용할 거예요. 원래는 사탕을 담는 바구니인데 제가 이 안에 이렇게 플로럴 폼을 넣어가지고 centerpiece처럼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주황꽃들은 어제 제가 알바를 했어요. 그 알바에서 받은 꽃들이에요. 이렇게 남은 꽃들을 제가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. 예쁘죠? 이렇게 거베라도 있고, 이게 호접란이었나? 이게 뭐였더라? 아무튼 메리골드도 있고. 전 메리골드를 제일 좋아해요. 그러니까 이 중에서요. 왜냐면 꽃말이 되게 좋아요. 이 메리골드의 꽃말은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이란 뜻이에요. 행복은 반드시 오고 말 거라는 그런 말이 너무 좋아서 제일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 꽃꽂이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얘 얼굴이 오는 게 가운데로, 얼굴을 왜 이렇게 삐딱하지? 얼굴을, 이 얼굴이 앞을 보게끔 하고, 얘는 나중에 그냥 이렇게 할 건데 얘는 사실 쓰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첫 번째로 메리골드가 있어요. 근데 얘는 너무 길어서 안 될 것 같고, 음, 조금 작은 꽃? 약간, 네, 이게 좋겠네요. 이 진짜 크다, 화형. 이렇게 완전 큰 장미를 일단 이렇게 짧게 이 정도로 잘라서 이 가운데다가 꽂아줄게요. 중심을 두는 거죠, 제가. 그 다음은 아까보다는 덜, 더 진한 이 주황색 꽃 장미를 잘라서 옆에다, 위에다가 이렇게 삼각구도로 만들어줄 거예요. 이렇게 삼각구도로. 그 다음은 조금 몽우리가 좀 작게 핀 찐 주황색을 이렇게 살짝 펴줘서 잘라서 여기다 이렇게 높게 꽂아줄 거예요. 보이시나요?
네, 이렇게 꽂아주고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메리골드, 요 메리골드를, 메리골드가 기니까 긴 걸 살려서 이 뒤에다가 이렇게. 아, 잘 안 보이네, 이게 화면에. 제가 지금 카메라가 아니에요. 이게 폰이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. 그럼 좀 더 짧게 해야겠어요. 원래는 되게 이렇게 퍼지게 하려 했는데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 또 여기 메리골드가 하나 더 있어요. 이 메리골드를 잘라서 이파리들은 다 제거해 주시고, 조금 더 이렇게 올리자 하고, 여기 밑에다가 밑에다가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. 그 다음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렇게. 그 다음 요 장미를 또 짧게 잘라서 여기에 밑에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이번에는 이 거베라를 꽂아줄 거예요. 거베라를 잘라서 여기? 여기가 나으려나? 여기가 나을 것 같아요. 여기에 이렇게 꽂아줍니다. 오늘은 그린 잎은 없어요, 하나도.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. 그리고 얘 호접란을 길게 쓸 거예요. 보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게 돌아가네. 돌아가네. 이렇게 위에 그냥 올라가게 하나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있으면 위에 올라가게 하나 크게 이렇게 해주, 해주고요. 올라가게 해주고, 그 다음 여기 여기 되게 라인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라인이 되게 휘어진 이 소재를 여기다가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, 좀 올라오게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해주고, 또 이 메리골드를 짧게 잘라가지고, 되게 작잖아요, 얘는. 작은 애는 제가 앞에 좀 보, 봐야겠어요. <laughs> 얘 왜 이래 됐어. 약간 요렇게 방향을 좀 해주고, 앞에 좀 더 내리고 얘를 이렇게 약간 요렇게 앞쪽에, 왜냐면 여기는 좀 가려주는 게 좋잖아요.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가려주고 위에는 좀 높게 높낮이를 주면서, 그 다음 제가 또 호접란이 약간 이런 주황빛도 있어요. 이 찐주황이 있고 약간 다홍빛이 있고 연황토색이 있는데, 이거를 이것도 이렇게 해서 반대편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반대편에다가 이렇게 살려서, 이게 테이블을 진짜 사, 사든지 해야지. 너무 또 호접란을 해서 뒤에다가 단풍잎처럼 이렇게 하나 해줄게요. 이렇게 꽂을 곳이 없네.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, 네, 이런 식으로 하고, 근데 너무 주황색이면 좀 심심하잖아요. 그래서 흰 색깔 리시안셔스 조금 넣어볼게요. 요 흰 색깔 리시안셔스를 잘라서 잘 보이는 앞쪽에 이렇게 옆쪽에 이렇게 넣어주고, 또 흰 색깔 리시안셔스를 잘라서 이번엔 뒤쪽에다가, 뒤쪽에다가 넣어주세요. 다 흰색이면 재미없으니까. 또 이제는 메리골드를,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번에는 메리골드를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번에는 저 아버지께서 주무시고 계셔서 거실에서 큰 테이블에서 못하고 있어요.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메리골드를 또 위에다 올라가게. 이것도 선이 되게 이뻐요. 휘어져서. 잎들은 다 제거하고 여기다가 여기에 폼이 작네요. 꽃에 비해. 이렇게 이쪽을 바라보게 해서 꽂아주세요. 잠깐만요. 어디가 꽂혔지? 여기 꽂혔네. 이렇게 해서 들고 이렇게 또 꺾였어. 할 수 없이 그냥 뒤에다가 폼 가리는 용도로 쓸게요. 이렇게 하고, 음, 요 거베라를 위에 살려줄게요. 엄청 높이 꽂을 거예요, 저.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<laughs> 이렇게 엄청 높아졌어요, 얼굴이. 근데 어차피 이거는 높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런 식으로 약간 꽃이 많아가지고 길게 길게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요 거베라 또 요 약간, 근데 항상 폼에 꽃 꽂을 때 물에 있다가 나왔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주셔야 돼요. 사선으로 자르는 이유가 그 뭐더라? 여기 위에다가 하고 사선으로 자르는 이유가 면적이 넓어지면 빨리 꽃이 물을 흡수해서 오래 싱싱, 싱싱하게 볼 수 있어서래요. 그 다음 리샨셔스. 리샨셔스를 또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서 앞쪽에, 거베라 쪽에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요렇게 예쁘죠? 이렇게 봐도 예쁘고 요렇게 봐도 예쁘고. 근데 여기 줄기가 너무 보이니까 안 예쁘잖아요. 저는 줄기를 뭐로 가려줄 거냐면요, 흰색 리샨셔스로, 그리고 흰색 장미도 제가 하나 있거든요. 이렇게 조그마한 몽우리 리샨셔스로 여기를 이렇게 가려줄 거예요. 가려주고, 그다음 흰색 장미 여기 보이시죠? 이걸로도 하나 이렇게 가려줄게요. 안 올리면 한번 빼고 그냥 <laughs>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왕장미예요, 왕장미. 이렇게 한번 꽂아볼게요. 여기에. 너무 줄기가 보이는 게 싫어서 제가. 어, 괜찮아요, 생각보다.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 꽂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. 주황색이랑 어우러져서. 그 다음 비대칭이에요. 여기가 좀 더 길고 여기는 조금 짧고. 그 다음, 아, 재밌네요. 이 또 소재를 어디다 놓을까요? 어디다 놓는 게 예쁠까요? 어디에 넣어야 되지? 약간 뒤를 바라보게끔, 옆을 바라보게끔 해서 여기다 둘게요. 여기다 이렇게 꽂아볼게요. 근데 여기가 더 길어야 되니까 조금 짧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꽂아볼게요. 약간 옆 사선으로 바라보게끔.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뒤에도 뒷면도 신경 써주는 게 좋잖아요. 뒷면. 이제 뒷면을 좀 더 이쁘게 해볼게요. 앞면은 충분히 가려진 것 같으니까. 이 남은 꽃들은 부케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. 제가 좀 많이 남았거든요. 어제 생각보다 많이 가져왔네요. 이런 장미였어요. 미니 장미, 미니 화이트 장미. 이렇게 좀 쪼그라들었는데 너무 쪼그라들었네. 진짜 쪼그라들었다.
그러니까 이파리를 떼어내고 못 쓸 것 같아. <laughs> 못 쓸 것 같고 약간 요 정도 된 장미 요 두 개를 뒤에다가 꽂아볼게요. 어, 잠깐만요. 저 속이 안 좋아요. 이렇게 이렇게 안 꽂혀요. 좀 긴 애로 해야겠어. 꽃이 너무 많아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에 하나 해주고 또 이번엔 장미, 좀 짧은 장미로 요, 요 짧은 장미를 더 짧게 잘라줘서 이 뒤에다가 이렇게 꽂아볼게요. 이렇게 뒤에다 이렇게 꽂았어요. 그러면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뒷면, 옆면, 앞면, 또 옆면 봐도 다 이쁜 centerpiece가 완성되었답니다. 짜자잔. 이렇게 완성되었어요. 모두들 즐거운 가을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완성. 제가 좀 더 추가하고 꽃을 그리고 이렇게 좀 꾸며줘 봤어요.